저마다 시대를 만나 제대로 사는 자들은 그 삶을 보면 압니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오직 삼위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고 이를 위해 모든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하면 육도 영도 최고의 삶을 사는 자들입니다. 그래야 영과 육이 신앙의 재벌이 됩니다. 사랑의 대역사를 이룬 자가 됩니다. 영이 축복받고 잘된 같이 육도 잘 됩니다. 이 시대는 이 삼위를 절대 사랑의 대상으로 보며 신앙생활을 하는 천년 역사의 때입니다. 고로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사는 때입니다. 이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사는 삶, 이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사는 자의 삶은 신구약 성경을 지키는 자요, 최고의 신앙생활을 하는 자입니다. 그런 자는 잘 되고 형통하여 신앙과 사랑의 부자가 되어 육도 영도 살아갑니다. 이 문제를 풀 때는 결과를 보고 원인이 어떠했는지 찾아야 합니다. 또 이 원인을 보고 결과를 찾아야 합니다. 문제의 답은 원인 혹은 결과에 있습니다. 결과를 보면 이 원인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원인에 대한 답은 결과입니다. 결과가 답입니다. 결과에 예수님의 영이 왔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후 2000년간 예수님의 육을 본 자가 없습니다. 이것이 증거입니다. 증거의 능력입니다.